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을 선선한 바람이 불면 더 맛이 좋아지는 것은 물론이고 몸에 좋은 영양가가 더 풍부해지는 텃밭 작물 5가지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5가지 작물 중에서 2가지 작물 같은 경우에는 이른 봄에 거의 대부분의 텃밭에 심었을 작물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텃밭에서 수확해 먹지 않는 텃밭 작물이고요. 그리고 3가지 작물 같은 경우에는 지금 당장이라도 씨앗 파종할 수 있는 대표적인 작물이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기존에 심어져 있던 텃밭 작물이라면 지금부터 꾸준하게 수확해 드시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심지 못했던 텃밭 작물이 있다면 잊지 않고 이렇게 가을 초입에 심으셔가지고 보양만큼이나 좋은 텃밭 작물들 가을 동안 꾸준하게 수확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작물로 가지인데요. 가지는 이른 봄에 모종으로 심는 아주 대표적인 텃밭 작물이죠. 이렇게 이른 봄에 심은 가지 같은 경우에는 서리가 내릴 때까지 지속적으로 수확해 드실 수가 있는데, 보통 5월 초에 이 가지 모종을 심었다면 빠르면 6월 달부터 수확 진행 가능하고 장마가 끝난 이후에도 충분히 이 가지를 수확해 드실 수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가지 모종을 심고 이후 장마 때까지만 이 가지를 수확하고 뽑아버린 다음에 가을 작물을 돌려짓게 했다면 그렇게 하지 마시고 꼭 서리 내릴 때까지 말 그대로 가을 재배한 가지를 꼭 수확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얼마나 가을 가지가 좋은지 가을 가지는 며느리에게도 주지 않는다라는 속담이 있을 정도인데요. 여름 가지 같은 경우에는 수분이 많아서 다소 싱거운 맛이 나지만 이 가을 가지 같은 경우에는 가을의 선선한 기후와 큰 일교차 때문에 조직이 더 단단해지고 씨가 적으면서도 특유의 달고 고소한 맛이 더 응축되거든요. 그래서 식감도 더 쫀득하고 부드럽기 때문에 늦봄이나 초여름에 수확한 가지하고는 차원이 다른 식감을 느낄 수 있으니까요. 이 시기 자리를 잡아서 더욱더 많은 가지를 생산해내는데 주말 농부의 경우라면 매주 가셔가지고 어김없이 가지를 수확해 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 작물로 호박인데요. 호박도 가지와 마찬가지로 5월달에 모종으로 심는 아주 대표적인 텃밭 작물이죠. 그렇지만 애호박 모종을 심었다면 지금쯤 애호박을 많이 생산하지 못하고 잎과 줄기도 노쇠하거나 또는 병에 걸려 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그렇지만 봄에 이 애호박 모종이 아니라 동의호박이라든지 또는 맷돌호박 모종을 심었다면 지금쯤 텃밭 한 공간을 가득하게 이 호박 잎줄기가 차지하고 있을 텐데요. 이렇게 대과종의 호박 같은 경우에는 선선한 바람이 불면서 더욱 왕성하게 애호박을 생산해내는 것은 물론이고 곁가지를 치면서 잎과 줄기도 아주 풍성해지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봄과 여름에는 많은 양의 애호박을 수확하지 못하지만 어느 순간 자리를 잡은 줄기에서 애호박을 엄청나게 많이 생산해내는데 바로 그 시기가 선선한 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하는 초가을, 그러니까 9월 초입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신기할 정도로 그 전에는 애호박을 많이 생산해내지 못하다가 이때가 되게 되면 정말 왕성하게 애호박을 달기 시작하니까요.
가지와 마찬가지로 주말농부의 경우라면 어김없이 일주일에 한번 오셔가지고 잎과 줄기에 숨어있을 이 애호박을 수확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꾸준하게 애호박을 수확하지 않게 되면 어느 순간 폭풍성장해가지고 그 안에 씨가 가득 차게 되거든요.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늙은 호박으로 키워나가야 되는데, 이렇게 가을에 달린 애호박을 늙은 호박으로 키우기 위해서는 재배기간을 다 확보하지 못하기 때문에 늙은 호박으로 키우기보다는 이렇게 애호박으로 수확하는 것이 바람직하거든요. 그리고 이 시기에 이렇게 애호박만 수확하는 것이 아니라 호박잎을 꾸준하게 수확해 드실 수가 있는데요. 저의 경우에는 사실 이 애호박이나 늙은 호박보다도 더 좋아하는 것이 호박잎인데, 정말 다양한 호박 품종을 텃밭에 심어 재배해 보았는데 이 동이호박, 그러니까 조선 애호박만큼 잎이 부드럽고 식감이 좋은 것은 아직까지 보지 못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저처럼 호박잎을 좋아하시는 경우라면 동이호박, 그러니까 조선 애호박 씨앗을 이른 봄에 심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주의할 점이 한 가지 있는데요. 이렇게 대과종의 호박 같은 경우에는 작은 텃밭에는 어울리지 않는 그런 텃밭 작물이에요. 워낙 줄기를 많이 뻗는 텃밭 작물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텃밭 규모가 되는 곳에다가 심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 소개해드린 가지와 호박 같은 경우에는 이른 봄에 심지 않았다면 지금은 씨앗이나 모종으로 심기에는 조금 어려운 작물들이에요. 그렇지만 지금부터 소개해드릴 세 가지 작물 같은 경우에는 가을 초입, 그러니까 9월 초에 심어도 크게 문제되지 않는 텃밭 작물이니까요. 가지와 호박을 심지 않아서 조금 아쉬움이 있었다면 지금부터 설명드릴 세 가지 작물을 씨앗이나 모종으로 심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 작물로 아욱인데요. 아욱은 보통 씨앗으로 파종하는 대표적인 작물이지만 요즘은 모종으로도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9월 초입까지 이 아욱 씨앗을 파종하기 어렵다면 9월달까지 이 모종을 구입해서 심어주시면 됩니다. 아욱 같은 경우에도 봄과 가을 재배가 가능한데 가을 아욱이 더 맛있다 보니까 가을 아욱국은 사위만 준다 라는 속담도 있을 정도이고, 또는 가을 아욱국은 문 닫고 먹는다 라는 속담까지도 있거든요. 그만큼 가을 아욱은 잎이 두껍고 부드러운 것은 물론이고 특유의 구수한 맛과 달큰한 맛이 한층 깊어지거든요. 이와 같은 가을 아욱을 가지고서 국을 끓이게 되면 그 어디서도 맛볼 수 없는 아욱국을 맛볼 수 있으니까요. 혹시라도 봄에만 이 아욱 씨앗을 파종했다면 꼭 가을 초입에도 이 아욱 씨앗을 파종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작물로 상추인데요. 가을 상추는 문 걸어 잠그고 먹는다 라는 속담이 있을 정도로 다른 계절에 심은 상추보다 이 가을 아욱을 더 쳐주는데요. 가을의 서늘한 기후 속에서 자란 상추는 쓴맛은 줄어들고 아삭한 식감과 그리고 특유의 단맛이 살아나서 그 어떤 계절에 수확한 상추보다 더 맛있는 것은 물론이고 영양가도 풍부하게 함유하게 되거든요. 특히나 상추 같은 경우에는 더위에는 아주 취약하지만 이렇게 선선한 기후 속에서 더 안정적으로 성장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9월 달에는 씨앗 파종이나 모종 정식 모두 가능하고요. 그리고 10월 초까지는 상추 모종을 심을 수 있으니까요. 9월 초에 심는 아주 대표적인 작물 김장배추나 김장무 또는 쪽파를 심어가지고 텃밭이 비어있지 않다면 고구마나 참깨, 그리고 땅콩을 수확한 이후에는 텃밭 빈 공간이 충분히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이와 같은 공간에 좀 늦게라도 상추 모종을 심게 되면 늦 가을까지만 수확하고 마는 것이 아니라 남부지역의 경우라면 별달리 보양을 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겨울 동안에 수확해 먹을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그리고 중부지역의 경우라면 비닐 터널을 만들어 가지고 보양하거나 또는 얇은 흰색 부직포를 몇 겹 덮어가지고 보양해 주게 되면 겨울에 수확해 먹는 것은 물론이고 가을에 수확한 상추하고는 또 다른 월동 상추까지도 맛볼 수 있으니까요. 올 가을 잊지 않고 이 상추를 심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작물로 쑥갓인데요. 쑥갓은 상추와 심는 시기가 거의 비슷하고 그리고 재배 기간도 거의 비슷한데요. 보통은 봄과 가을로 나눠 가지고 씨앗 파종하게 되는데 이렇게 가을에 씨앗 파종할 경우에는 되도록 빨리, 그러니까 9월 초까지 씨앗 파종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아욱과 상추와 마찬가지로 요즘은 이 쑥갓 모종도 시장에서 쉽게 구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소량으로 재배할 경우, 그리고 9월 중순 이후 이렇게 늦게 쑥갓을 심는다면 씨앗보다는 모종 몇 주를 구입해서 심는 것도 한 가지 방법입니다. 쑥갓 또한 가을 선선한 바람이 불게 되면 쑥갓 잎이 한결 부드러워지는 것은 물론이고 쑥갓 특유의 향기가 더욱 진해지거든요. 봄과 여름에 재배한 쑥갓과는 차원이 다른 식감과 향을 느낄 수 있다 보니까 한번 가을 쑥갓을 맛보신 분들의 경우라면 다른 계절엔 심지 않더라도 꼭 이 가을에는 이 쑥갓을 심어 재배하시더라고요. 쑥갓 또한 상추와 마찬가지로 더위에는 약하지만 추위에는 매우 강한 특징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가을에 씨앗 파종하게 되면 추대 걱정할 것 없이 지속적으로 곁순을 받아서 수확 진행할 수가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봄이나 여름에 재배하는 쑥갓과는 달리 쑥갓을 수확하실 때에는 하단잎을 몇 장 남겨둔 이후에 수확하게 되면 그 하단잎에서 다시 곁순이 자라게 되거든요. 그럼 같은 방식으로 이 곁순을 수확해서 지속적으로 수확할 수 있는데 추위에 강하다 보니까 서리를 맞는다 하더라도 절대 죽지 않고요. 심지어는 초겨울까지도 수확해 드실 수 있고, 그리고 좀 더 수확 기간을 늘리고 싶다라면 위에서 설명드렸던 상추 보양 방법과 마찬가지로 흰색 부직포를 몇 겹 덮어주는 것만으로도 겨울에도 이 쑥갓을 맛볼 수 있으니까요. 다양한 방법을 활용하셔가지고 겨울 텃밭도 풍성하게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가을 선선한 바람이 불면 더 맛있어지는 것은 물론이고 영양가가 풍부해지는 텃밭 작물 5가지를 소개해 드렸어요.
혹시라도 벌써 이 5가지 작물 심으셨다면 매주 오셔가지고 수확 진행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아직까지 심지 못한 작물이 있다면 더 많은 수확량을 확보하기 위해서라도 좀 더 빨리 씨앗이나 모종을 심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